안녕하세요, 압구정시골쥐입니다. 압구정시골쥐 바이커들을 위한 공간을 만드니까 바이커분들이 속속들이 오고 있고요. 압구정시골쥐 받은 사랑을 그대로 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바이크 컨텐츠에 하나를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전국에 정말 이색적이고 멋있는 바이커 카페들이 많거든요. 그런 곳에 제가 직접 방문을 해서 그 카페에 대해서 심층 있게 이런 카페는 이런 특성이 있다, 저런 카페는 저런 특성이 있다, 이런 것들을 담아드려 가지고 전국적으로 바이크를 타면서 투어하시는 분들이 이 쉼터는 이런 특징이 있구나, 이 바이크 카페는 이런 특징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제가 잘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대전에서 가까이 있는 제가 존경하는, 이름 참 잘 지었죠, 할리우드, 천안 할리우드 바이커 카페로 출동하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가실 형님은 한 분, 그 다음에 우리 바비 두 분, 그 다음 우리 형님은 다른 모임이 있는데 우리 응원해 준다고 오늘 오셨대요. 저희 다 버리고 혼자 알차 타고 알차 모임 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로그라고 펫밥하고 저는 오늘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우리 8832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울트라는 멀리 갈 때만 탈 거예요. 아, 사이드카 타고 가고 싶네. 요거 다음 주에 우리 희륜이 형 샵에 올수리 들어갑니다. 대한민국에 단 한 대, 단기통, 캐브, 그 맛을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바이크 컨텐츠 할 게 너무너무 많아요. 압구정 시골쥐는 가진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정말 재미난 컨텐츠 많이 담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하고 안전하게 오늘 천안 할리우드에 가서 할리우드의 멋, 할리우드의 재미, 할리우드의 특장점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형은 오늘 883 타고 간다. 그리고 제가 어제 사실 <laughs> 꿈자리가 뒤숭숭해 가지고요. 오늘 척추보호대하고 안전장비 풀로 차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항상 조심해야 돼, 바이커는. 어때 형님?
야, 잠깐만. 비 와.
예, 잠깐 와요, 잠깐.
잠깐?
아, 뭐 할리 타는 사람이 비 조금 오는 거 가지고.
아니, 나 이 까주지 않바 이거 상할까봐.
아, 진짜 형님. 아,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아, 할리 방식 다 시켜.
야, 그리고 너 또 할리 타는 놈이 이게 뭐, 이 초퍼가 뭐야 이게.
어제 꿈자리가 안 좋았다고요, 형님.
아, 그랬어. 그래.
예? 형님, 잘 타는 사람이 가오 다시 살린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고요.
그렇지.
오래오래 벽에 똥칠할 때까지 탈 수 있는 게.
안전하고.
아, 나쁘지 않아. 자, 가봅시다. 내가 몇 번째야? 아이씨, 정하고 가야지. 형님! 형님, 마지막? 오케이. 갑니다. 안내하십시오.
아, 날씨가 오늘 비가 안 온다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3시간 동안 비가 잡혀 있습니다. 근데 뭐 할리 타는 사람이 뭐 이까지 비 뭐가 무섭습니까? 예, 농담이고요. 무섭습니다. 오늘 엄청나게 껴입고 안전장구까지 완벽하게 착용하고 출발을 했습니다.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 가방 알리에서 2,000원 주고 샀거든. 미끄러 미끄러 조심해야 돼. 그리고 제가 앞 타이어를 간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코팅이 좀 벗겨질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아니, 오늘 투어 가기로 했는데 우리 형님 알차 끌고 왔어. 네, 알았어요. 형님 바보예요. 못생겼어요. <laughs> 아, 들려요? 들은 것 같은데? 아, 좋다. 저는 우리 형님들 중에 가장 못하기 때문에 세 번째로 갑니다. 에이. 아, 그래도 이거 안전가드 입으니까 심적 그 부담감이 확 줄어드네. 우리 형님은 역시 최고의 라이더답게 안전장구 완벽합니다. 아주 슈트까지. 아, 너무 멋있어. 우리 형님 GS도 타시거든요. R차도 이번에 기출을 하셨고 스쿠터 모델도 출퇴근용으로 하나 기출을 하셨다고 해요. 부자입니다, 부자. 아참, 그리고 제가 바이크 카페를 방문할 때 그냥 갈 수는 없어가지고요. 그 바이크 카페의 CM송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주제곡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들어보시죠. 바이크 카페에서 이 음악을 쓰셔도 됩니다. 길이 아직 미끄러워가지고 조심히 가야 되겠습니다. 대전에서 천안 할리우드 카페까지는 약 80km 정도가 나오고요. 바이크로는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면 여유롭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막 속도를 내는 모임이 아니라서 이렇게 투어 갈 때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비가 좀 거세지는데 이게 맛이지 또. 그리고 저 오늘 내복까지 입었습니다. 그것도 기모로 된 거. <laughs> 이 멋만 너무 추구하면 안 됩니다. 멋이 뭐 밥 먹여줍니까? 멋이 뭐 생명 구해줍니까? 안전하게 안전장비 가오다시 다 빼고 타셔야 됩니다. 오래오래 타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가늘고 길게.
할더하고 리더하고 우더하고 할더하고 리더하고 우더하고 드
아우, 잠깐만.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한마음으로 뭉친 친구가 되어 가나 따라 마바사.
잠깐만, 이거, 어우, 비 너무 많이 들어오는데, 이거? 잠깐만. 어우, 신호 걸렸을 때 써야 되겠는데, 안경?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한마음으로 뭉친 친구가 되어 바라바라
어우, 집에 갈까? 돌아갈까? 에헤이, 에헤이. 아니, 아니돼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저렇게 들어오는데 뭐가 위협이냐. 위협이 아니라요. 저희한테 목숨입니다. 목숨. 왜 목숨이냐면요, 바이크들은 브레이크나 뭐 이런 것들이 막 좋거나 그렇지가 않아요. 그리고 시야가 그렇게 넓지가 않기 때문에 저렇게 갑자기 이렇게 비 올 때 끼어들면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야, 이거 집에 가야 되겠는데? 아, 일단 이거 찼습니다. 근데 닦으면서 타야 돼. 어우, 얘도 분명히 지금 물 묻었을 거란 말이야. 어우, 잘 안 보여. 걱정이네, 좀.
바라밤.
<laughs> 감사합니다.
오토바이 친구 모두의 친구 인생의 친구 피를 나눈 형제 재수 없는 생각 모두 떨고 느리
<laughs> 나 아시는 분인가 봐. <laughs> 집에 갈까? 대답들 좀 해봐.
바이커들의 공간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상상.
아, 우리 바이커 타시는 분들은 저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인사도 해주고 그럽니다. 이게 바이커들의 의리죠.
바이커들의 공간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라이딩.
가자, 가자. 가면 되지 뭐. 이게 참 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비가 올 때는 막 어정쩡하게 오거나 막 그러면은 뭔가 좀 어설프고 뭔가 안정적이지 않고, 아, 이 비를 맞아야 되나? 안 맞아야 되나? 돌아가야 되나? 이렇게 고민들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냥 비를 맞겠다고 감안하고 그냥 포기하고 그냥 비를 맞잖아요. 그러면 마음이 훨씬 편해집니다. 기분이 좋아집니다.
하고 리더하고
아, 어차피 맞을 거 그냥 맞자! 그렇게 생각하고 포기하고 그 비를 즐기는 순간 영화가 되는 거야.
하고 리더하고
한 명 안 붙었는데.
하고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한마음으로 뭉친 친구가 되어 따라 마바사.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한 마음으로 뭉친 친구가 되어 빠라빠라빠라빰. 오토바이 친구, 모두의 친구, 인생의 친구, 비를 나눈 형제, 재수 없는 생각 모두 떨고 느리 바이커들의 공간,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상상.
멈춰! 우리 후미 형님 안 왔다고! 이렇게 따라가다가 놓쳐도요, 그냥 개의치 않습니다. 줄줄이 가는 것보다 자기 속도에 맞춰서 내비 보고 편하게 가는 게 최고예요. 안전하게. 여기 왔다, 우리 형님.
바이커들의 공간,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라이팅.
아, 멋있다, 멋있어. 아, 비가 만만치 않게 오네. 이런 또 고난과 역경을 뚫고 가야 또 재밌는 거야. 돌릴까? <laughs> 아, 잠깐. 그래. 현명한 선택이다. 멈췄다가, 멈췄다가. 아우, 좋은데 찾았네. 근데 여기다 대도 되냐? 미끄러워, 미끄러워. 조심, 조심. 좀 기다리면 그칠 거야. 내가 어제, 아, 오늘 예수님 빠따 한번 쳐야 되겠네. 씨. 아, 어제 내가 분명히 삐지지 말라고 얘기했거든?
아니, 제 말이야. 아니, 형도 아침에 봤단 말이야. 세종 쪽은 없었어.
근데 잠깐 오고 만다고 이렇게 얘기 어제 다 돼 있어요. 이게 약간 페이크 주는 거야, 페이크. 예.
예수님하고 협의된 거지?
예, 아, 당연하죠. 제가 어제 살살 달겠다니까요.
할더하고 리더하고 우더하고 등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한 마음으로 뭉친 친구가 되어 가나다라 마바사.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한 마음으로 뭉친 친구가 되어.
야, 산 넘고 물 건너 우박 맞고 비 맞고 해 맞고 천안 할리우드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씨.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씨. 왜 웃어요?
네 똥꼬 보고 이 자식아.
아, 그래요? 아, 이거 나올라나 카메라. 다 젖었어요, 여기 지금.
어.
여러분들, 진짜 힘들고 힘들게 천안 할리우드 카페 도착을 했습니다. 아, 또 도착하니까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천안 할리우드 카페의 전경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주차장이 바이크 전용 주차장으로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 옆에 여기 어죽 되게 맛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들이 많이 주차를 할 수 있도록 공용해서 쓰는 주차장이 있습니다. 정말 힙하죠? 굉장히 힙합니다. 아, 추워. 일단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메뉴는 우리 형님들이 시켰고, 따뜻하다 형님, 그지? 여기 시그니처 그림, 예, 요 여성분 열화 사진 있고, 화장실도 되게 힙하게 돼 있는데 화장실을 찍을 수는 없고요. 자리도 소파 자리로 되게 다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서도 충분히 즐길 자리들이 충분하고, 외부에도 테라스가 있어가지고 담배 피면서 바이크 구경하기 너무너무 좋아요. 힙하다 힙해. 이곳은 생긴 지는 한 3년 정도가 조금 지난 것 같고, 많은 라이더분들이 사랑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안전기원제도 매년 치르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커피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천안에 위치해서 그런지 수도권에서도 많이 오고 대전이나 밑에 지방에서도 많이 오시기도 하죠. 지금도 꽉 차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 볼거리들이 많아요. 이거 접대 없었는데 여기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VF 125, 우리 고등학교 때 로망이죠. 네, 요거 이렇게 청룡쇼바 올려져 있는 거. 그리고 뭐 각종 모자류들도 있고요. 라이더들을 위한 역시 이런 충전기도 굉장히 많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볼거리도 굉장히 많고요. 즐길거리도 굉장히 많은 카페입니다. 되게 이쁘고 좋아요. 커피도 맛있습니다. 이 라면 기계도 있네. 그리고 많은 동호회 분들이 왔다 갔다 하셔가지고 동호회 스티커가 진짜 많이 붙어 있어요. 맛있는 디저트 과자류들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할더하고 리더하고 우더하고 드 할더하고 리더하고 우더하고 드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한마음으로 뭉친 친구가 되어 가나다라 마바사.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한마음으로 뭉친 친구가 되어 바라바라바라밤. 오토바이 친구, 모두의 친구, 인생의 친구, 피를 나눈 형제, 재수 없는 생각 모두 떨고 느리 바이커들의 공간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상상. 바이커들의 공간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라이딩.
할리우드 카페에 도착을 했고요. 신발도 벗었습니다. 다 젖었기 때문에 오는 동안에 커피 따뜻한 바닐라 라떼 시켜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이 마크도 할리마크예요, 할리마크. 좋네요, 좋아. 오늘 진짜 4월 중순인데 지금 태풍급 바람이 불고 있고요. 오는 동안에 뭐 영상으로 보셨겠지만 처음에 이제 비가 조금씩 오기 시작하더니 비가 엄청나게 오기 시작하더니 나중에는 우박이 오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또 해가 뜨더니 괜찮다 싶어서 바이크 안 돌리고 다시 또 천안으로 향했는데 또 오다가 또 우박 맞고 비 맞고 그거를 반복을 하다가 지금 한 2시간 정도 걸려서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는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이면 도착하는 거리인데, 근데 밖에가 많이 춥다 보니까 우리 사장님이 아끼지 않으시고 난방기구를 진짜 많이 틀어주셔가지고 따뜻하고, 제가 바이크를 타고 오는 동안 뭐 젖기도 했지만 엉덩이를 쬐고 많이 젖었거든요. 근데 이게 금방 마를 것 같습니다. 이런 문화가 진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바이커에 대한 공간, 바이커들이 좋아하는 분위기, 바이커들이 좋아하는 액세서리들, 바이커들이 좋아하는 커피, 바이커들이 좋아하는 이런 쇼파, 이 모든 것들을 좋아하는 바이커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문화에 대해서 얘기하고 바이크 구경도 하고 정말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한자리에서 즐긴다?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천안 할리우드 카페에 와가지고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어떠한 분위기를 띠고 있는지, 어떤 지역에 위치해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할리우드 카페를 구석구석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 라이더 카페를 위한 CM송을 만든 걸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큐!
할더하고 리더하고 우더하고 드 할더하고 리더하고 우더하고 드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한마음으로 뭉친 친구가 되어 가나다라 마바사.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한마음으로 뭉친 친구가 되어 바라바라바라밤. 오토바이 친구, 모두의 친구, 인생의 친구, 피를 나눈 형제, 재수 없는 생각 모두 떨고 느리 바이커들의 공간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상상. 바이커들의 공간 할리우드 드라마틱한 라이딩.